네, 저는 경남 함안군 법수면 사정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토지 나대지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제가 마을 안쪽으로 좀 들어왔는데요. 자, 현재 요 차량이 되어져 있는 요 부분하고 요 앞쪽 주택하고 또 뒤쪽 편에 좀 포진되어 있는 토지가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 자, 토지 면적 255평이고요. 지목은 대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 앞쪽에 요 건축물은 매각 제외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현재 보시면 이쪽으로 좀 쭉 토목이 되어 있습니다. 네. 요 토목이 되어져 있는 요 부분, 네, 해당 물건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
또 앞쪽으로 축사가 좀 자리를 하고 있어서 좀 냄새가 날 법도 한데 오늘은 좀 그리 냄새가 나지 않는 것 같네요. 또 물건지 저 오른쪽 방향으로는 현재 축사가 좀 많이 운영이 되고 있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이 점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요. 요 앞쪽 축사는 현재 운영을 안 하는 걸로 그렇게 보여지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뭐 현재요. 오늘 해당 물건 앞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축사는 현재 운영을 하고 있지 않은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네. 또 뒤편으로도 뭐 주택을 지으실 건지 바닥을 좀 닦고 있는 그런 현황이네요. 네. 자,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